최근 들어 길을 지나다 보면 우리에게 익숙한 흰색이 아닌 톡톡 튀는 파란색 번호판을 일상에서 종종 찾아볼 수 있다. 국제에너지기구가 사월 이십구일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전기차 전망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전 세계 자동차 판매 대수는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육 퍼센트나 하락했지만 전기차 판매는 사십일 퍼센트 증가했다. 또한 이천삼십 년에는 전기차 부품의 가격 인하로 인해 기존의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자동차와 가격이 비슷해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보았다. 해가 갈수록 전기차 시장이 확대되면서 파란색 번호판은 더욱 흔하게 보이고 있다. 여기에 각종 보조금이나 세제 혜택을 주는 정부의 정책으로 앞으로도 전기차의 수요가 계속 늘어날 전망이다. 이제는 우리 일상 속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전기차의 번호판이 파란색인 이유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보자. 먼저 전기자동차의 번호판은 어떤 요소들로 구성될까? 전기차의 파란색 번호판은 총 일곱 가지 요소들로 구성된다. 그중 가장 두드러지게 눈에 띄는 첫 번째 구성은 색상이다. 번호판의 색상은 전기자동차를 규정하는 국제통용 색상인 파란색을 적용하였다. 또 자동차의 번호판만으로도 전기자동차임을 알 수 있도록 전기차 문양의 픽토그램과 전기자동차 표기인 이브이를 심볼릭화하여 번호판에 표기하였으며 태극 문양과 국적을 삽입하였다. 이는 향후 중국, 유럽 등 대륙과의 교통 연결에 대비하여 대한민국에서 허가된 인증번호판임을 표시하기 위해 삽입한 마크다. 미등록이나 비보험 차량 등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레이저 각인 방식의 홀로그램을 삽입하였고 전기차 픽토그램이나 태극 문양 이니셜을 이중구조로 패턴화하여 위변조 방지 및 감식 효과를 증진했다. 마지막으로 사고 시 위험성을 줄이고 번호판 좌우 여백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보조가드식 체결 방식의 번호판 보조대를 새롭게 도입하였다. 그렇다면 친환경 자동차의 파란색 번호판을 의무적으로 부착하도록 한 이유는 무엇일까? 첫 번째, 전기차 확대 보급을 위해 다양한 정책적 배려 목적 때문이다. 국토교통부는 친환경 자동차에 대한 국민의 관심을 모으고 친환경 차량 사용에 대한 자긍심을 키우기 위해 파란색 번호판 의무제를 실시한다고 언급하였다. 두 번째, 각종 혜택을 제공받을 때 보다 명확히 친환경 자동차라는 것을 구분할 수 있다. 친환경 자동차는 정부로부터 주차료, 통행료 감면과 같은 다양한 혜택을 지급받을 수 있다. 단 저공해차를 인증하는 스티커를 발급받은 차량에 한해서만 혜택을 지급받을 수 있는데 이때 작은 스티커보다는 번호판의 색이 일반 차량들과 다를 경우에 더욱 빠르고 쉽게 전기차 구별을 할 수 있게 되며 편리하게 다양한 혜택을 이용할 수 있게 된다. 세 번째, 안전사고 방지 효과가 있다. 파란색 번호판에는 어두운 밤에도 번호 인식률이 높고 다양한 디자인 적용이 가능한 재귀 반사식 필름이 사용된다. 재귀 반사식 필름은 빛의 반사율이 높아 야간에도 앞 차량의 번호판이 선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앞뒤 차량 간의 적정한 간격 유지와 갓길 주정차 추돌 사고 방지 등에서 뛰어난 효과를 보이고 있다. 따라서 빛이 잘 들지 않는 곳이나 어두운 밤에도 번호판 식별이 용이하며 차량을 쉽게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사고율을 현격히 줄여주는 장점이 있다. 자동차 번호판에 재귀 반사식 필름을 도입하는 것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다. 재귀 반사식 필름은 기존의 페인트 방식에 비해 안전사고 방지 효과가 탁월하기 때문에 오이시디를 비롯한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가 오래전부터 채택하여 사용하고 있다. 천구백구십구 년 뉴질랜드에서는 재귀 반사식 필름을 도입한 이후 야간 주차 추돌 사고가 약 삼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한다. 또 위조 변조 방지 기술 등 다양한 기능을 반사 필름 표면에 삽입할 수 있고 지역 특색에 따라 다양한 디자인 표현이 가능하다. 그러나 몇 가지의 단점 또한 지니고 있는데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은 번호판 인식 기계에 대한 부정확한 시인성이다. 시인성이 좋지 않다는 것은 기계가 색을 인지하기 힘들다는 것을 뜻한다. 이로 인해 마트나 백화점, 아파트, 병원 등의 주차비를 내야 하는 곳에 방문했을 때 기계가 차량 번호를 정확하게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한다. 그래서 주차비가 제대로 결제되지 않거나 주차비 폭탄을 맞는 일이 생기기도 하는 것이다. 또 빗물의 번호판에 번호가 지워지는 등의 문제가 발생하기도 했다. 국토교통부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주차장 번호 인식기를 제조하는 업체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진행을 권장했으며 번호판 제작 결함 가능성을 인정한 후 번호판을 개선하였다. 따라서 번호판의 부정확한 시인성과 번호가 지워지는 것과 같은 문제들은 현재 대부분 해결되어 사용에 문제가 없다. 그러나 여전히 파란색 번호판의 숫자가 오히려 인식률이 떨어진다는 의견이 존재하며 번호판의 색이 자동차 고유의 디자인을 해친다는 사용자들의 불만은 남아있다. 다음으로 전기차 전용 번호판의 해외 사례에 대해 알아보자. 최근 전기차 전용 번호판을 채택하는 국가가 증가하는 추세다. 노르웨이, 독일 함부르크, 독일 하노버, 미국 매사추세츠주 등의 전기차 번호판은 다들 전기차임을 알아볼 수 있도록 전기차 표시, E 또는 이브이 마크, 전기차 상징 그림 문자를 함께 표시한다.
앞의 내용들을 살펴보면 분명 파란색 바탕인 자동차 번호판은 눈길을 끌기에 충분하다. 노란색 번호판을 보고 영업용임을 알 수 있듯 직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시인성에 대한 문제나 자동차의 고유 디자인을 해치는 등의 단점이 있어 여전히 번호판 디자인을 다시 변경하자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다. 일각에서는 전기차 보급에 번호판 디자인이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 라는 의견을 내놓기도 한다. 국내외의 여러 사례를 모아놓고 보면 자동차 번호판은 디자인 및 실용성까지 고려하는 경우가 많다. 언제가 될지 예측하기 힘들겠지만 향후 전기차 번호판이 다시 변경될 경우 좀 더 다양한 요소를 고려할 필요가 있다.